기존 영상에서는 기본적인 지표 소개와 제가 직접 코딩한 지표를 공유하며 다양한 분석 방법과 매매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트레이더들이 사용하는 지표와 매매 전략을 바탕으로 그들의 전략을 개선하고 단점을 보완한 새로운 매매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촬영한 영상에는 각 지표에 필요한 기본 개념을 함께 설명하고 있습니다. 차트고릴라 채널에서 재생 목록, 보조지표 강의를 클릭하시면 이전 영상을 순차적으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본 영상을 더 깊이 있게 이해하시려면 이전에 촬영한 영상인 WTO 일목균형표 영상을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에 해당 영상 링크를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시청하신 분들은 이번 내용을 보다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일목균형표와 WTO 지표를 활용해 실전 매매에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타임스탬프 기능으로 챕터를 구분해 뒀으니 필요한 부분만 선택적으로 시청 가능합니다. 영상이 길기 때문에 다들 박수 세 번씩 크게 치세요. 지금부터 집중! 코인 정글을 정복하는 차트고릴라 설명 바로 들어갑니다. K가 운영 중인 유튜브 채널은 최근 이십 시간 전에 업로드된 영상이 올라오는 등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 출신 전문 외환 트레이더 K는 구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전업 트레이더입니다. 일목균형표를 기반으로 한 매매 스킬을 활용하며 케이티에스라는 트레이딩 전략을 직접 개발했습니다. 케이티에스 아카데미를 통해 자신이 개발한 전략과 실시간 분석, 매매 노하우를 공유하고 있으며 핵심 전략이나 고급 기능들은 유료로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기존 기능을 더욱 개선하고 시그널을 보다 명확하게 표시하는 버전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자 합니다. 일목균형표, 직역하면 한눈에 균형을 알 수 있는 지표입니다. 수식은 이전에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했기 때문에 일목균형표에서 사용되는 용어를 짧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단기 추세를 확인하는 용도로 현재 흐름이 상승인지 하락인지 빠르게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미래의 가격 흐름을 예측해 앞으로의 시장 방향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과거 가격 흐름을 확인해 현재와 과거의 흐름을 한눈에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우선 일목균형표 지표의 용어의 의미를 짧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지표를 설정하시면 지금 모습과 동일한 모습입니다. 파란 선은 전환선으로 단기적인 가격 변화를 빠르게 보여주는 선입니다. 빨간 선은 기준선으로 중기적인 추세를 보여주는 선입니다. 초록선은 후행 span으로 현재 가격을 과거와 비교해 시장의 강도를 보여주는 선입니다. 녹색 영역은 선행 span A로 미래의 지지, 저항 구간의 상단입니다. 핑크색 영역은 선행 span B로 미래의 지지, 저항 구간의 하단입니다. 양호는 선행 span A가 선행 span B 위에 위치할 때 강세장으로 해석됩니다. 음운은 선행 span A가 선행 span B 아래에 위치할 때 약세장으로 해석됩니다. 제가 공유해드리는 지표는 전체적인 값을 수정하고 기준선, 전환선, 후행 span 대신 민감도가 높은 컬러 이동평균선을 추가해 추세 파악을 더욱 용이하게 했습니다. 기존에 공유해드린 일목균형표를 기반으로 민감도를 높인 이동평균선과 일목균형표의 디벨롭된 모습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명확한 타점을 잡기 어려워 이전 소개해드렸던 WTO 지표를 함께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WTO 값이 영은 중심선, 육십 이상은 과매수 영역, 마이너스 육십 이하는 과매도 영역이라고 부릅니다. WTO는 가격의 흐름과 파동을 분석하는 지표로 값이 높을 때는 과매수, 낮을 때는 과매도를 나타내며 시장의 흐름과 추세의 강도를 반영합니다. 따라서 WTO 기준으로 과매수 구간에서 숏, 과매도 구간에서 롱을 진입하는 전략은 상황에 따라 완전한 역추세 매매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지표 영상을 촬영할 때마다 매번 강조하는 내용이 있죠. 지표를 활용하는 매매와 맹신하는 매매는 다르다입니다. 보조 지표를 활용하면 여기 구간에서 숏 포지션을 참는 겁니다. 반대로 많이 오르고 있어도 여기 구간에서는 롱 포지션을 참는 겁니다. 다른 지표와 마찬가지로 divergence 해석도 가능합니다. 가격의 고점은 높아지고 지표의 고점은 낮아지는 하락 divergence입니다.
포지션 진입은 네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단계를 나눈 이유는 과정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고 실제로는 복잡하거나 어려운 과정이 아닙니다. 이평 색상으로 추세를 파악합니다. 구름과 이평의 캔들이 근접하는 구간을 기다립니다. WTO 지표로 과매수, 과매도 상태를 확인합니다. 이전 일목 구름이나 지지 저항이 두 번 이상 나온 구간으로 손절점을 설정하고 손익비는 최소 일 대 이 이상으로 설정합니다. 그럼 같이 타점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평 색상으로 추세를 파악합니다. 지금 이평이 무슨 색이죠? 초록색이네요. 롱 포지션이 유리하다는 뜻입니다. 구름과 이평의 캔들이 근접하는 구간을 기다립니다. 여기 구간을 기다리면 되겠죠. 시간이 지나서 표기한 구간으로 캔들이 도달했습니다. WTO 지표로 과매수, 과매도 상태를 확인합니다. 지표는 과매도 부근이라 롱 포지션 진입이 가능합니다. 이전 일목구름이나 지지 저항이 두 번 이상 나온 구간으로 손절점을 설정합니다. 표기된 구간을 보시면 유의미한 지지 저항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손익비는 최소 일 대 이 이상으로 설정합니다. 시간이 지나서 원하는 타겟에 도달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평 색상으로 추세를 파악합니다. 지금 이평이 무슨 색이죠? 빨간색이네요. 숏이 유리하다는 뜻입니다. 구름과 이평의 캔들이 근접하는 구간을 기다립니다. 여기 구간이 되겠죠. 시간이 지나서 표기한 구간으로 캔들이 도달했습니다. WTO 지표로 과매수, 과매도 상태를 확인합니다. 지표는 중립 부근이라 숏 포지션 진입이 가능합니다. 이전 일목 구름이나 지지 저항이 두 번 이상 나온 구간으로 손절점을 설정합니다. 표기된 구간을 보시면 유의미한 지지 저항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손익비는 최소 일 대 이 이상으로 설정합니다. 시간이 지나서 원하는 타겟가에 도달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기본적인 설명은 끝났습니다. 이론과 실전에서의 차트 해석은 다르기 때문에 트레이딩뷰 리플레이를 활용해 실제로 어떻게 차트가 그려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레이는 십오 분 봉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지션 진입 방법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평 색상으로 추세를 파악합니다. 두 번째, 구름과 이평의 캔들이 근접하는 구간을 기다립니다. 세 번째, WTO 지표로 과매수, 과매도 상태를 확인합니다. 네 번째, 이전 구름, 지지 저항이 두 번 이상 나온 가로 저항을 손절점으로 설정합니다. 손익비는 최소 일 대 이로 설정합니다. 리플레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추세가 완전히 꺾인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올라왔을 때 숏 포지션 진입 각을 보는 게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아직은 구름이 형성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포지션 진입 계획을 세워보겠습니다. 이평도 숏을 가리키고 있지만 이전 구조물이 아예 훼손됐기 때문에 지금은 숏 포지션이 더 유리한 상황으로 보입니다. 첫 번째, 이평 색상으로 추세를 파악합니다. 지금 이평이 무슨 색이죠? 빨간색이죠. 숏 포지션이 유리하다는 뜻입니다. 구름과 이평의 캔들이 근접하는 구간을 기다립니다. 우선은 어떻게 그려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름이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이 노란색 박스의 위치도 조금씩 변경을 해줘야겠죠. 지금은 이 구간에 도달하게 되면은 숏 포지션 진입이 가능해 보입니다. WTO 지표로 과매수, 과매도 상태를 확인합니다. 지금 과매수 부근에 있죠. 숏 포지션 진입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손절점은 지지 저항이 두 번 이상 나온 구간 혹은 이전 구름 상단 부분으로 하면 되겠죠. 어, 옆에 구간을 확인을 해보시면 유의미한 지지 저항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손익비 일 대 이로 설정하면은 이 정도 손익비가 나오겠죠. 이후에 캔들이 어떻게 그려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설정한 목표가에는 도달을 했습니다. 작도를 지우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롱 포지션을 진입하려면 적어도 이 구름 상단을 돌파하고 지지받을 때 들어가도 전혀 늦지 않습니다. 어, 지금 구간에서도 이미 많이 내렸지만 추가적으로 숏 포지션 진입이 가능합니다. 이 구름이 돌파가 안 됐죠. 이 정도 타겟으로 설정을 하고 WTO 지표는 과매수 부근에 있기 때문에 숏 포지션 진입이 가능한 겁니다. 이전 구름 상단 혹은 지지 저항이 두 번 이상 나온 구간으로 설정을 해줍니다. 유의미한 지지 저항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후에 캔들이 어떻게 그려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목표가에 도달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작도는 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평이 지금은 꽤 오래 초록색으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우선은 이 구간에서는 어떤 그림이 그려지는지 지켜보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이평 색상으로 추세를 파악해야겠죠. 지금 이평은 초록색이고 꽤 오랫동안 초록색으로 유지했기 때문에 롱 포지션이 유리해 보입니다. 구름과 이평의 캔들이 근접하는 구간을 기다립니다. 이 구간 정도가 되겠죠. 우선은 기다렸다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기한 구간에 캔들이 도달을 했고 WTO 지표 기준으로는 중심선 부분에 위치했기 때문에 포지션 진입이 가능합니다. 손절점은 이전 구름, 지지 저항이 두 번 이상 나온 구간을 손절점으로 설정합니다. 이전 구름으로 하면은 여기 구간이 되겠는데 조금 애매해 보여서 지지 저항이 유의미하게 나온 구간으로 설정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구간을 보시면 유의미한 지지 저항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손익비를 일 대 이 이상으로 설정하면 지금 손익비가 나옵니다. 이후에 캔들이 어떻게 그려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에는 도달했기 때문에 작도를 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단타 관점에서 십오 분봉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렸지만 삼십 분, 한 시간 봉에서도 신뢰도 높게 활용할 수 있는 지표입니다. 저의 역할은 지표, 규칙 등의 기준점을 제시하는 것이고 실제로 공부나 학습은 여러분들 각자 스스로 하셔야 본인의 것이 됩니다. 트레이딩뷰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고릴라 알람방 입장은 무료입니다. 고릴라 알람방의 시그널은 지속적으로 디벨롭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표기된 지표의 divergence 조건이 충족되면 알람이 가고 최근에 씨엠이 갭이 생기거나 도지 캔들이 출현하면 알람이 오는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일목 단타 지표는 선착순 백 명에게만 공유할 예정이고 이미 고릴라 알람방에 계시거나 지표를 한번 받으신 분들은 댓글에 구독 완료, 번호 뒷자리 네 자리를 남겨주시고 캡처를 찍은 후 더보기에 있는 링크로 연락을 주실 때 캡처 이미지를 함께 첨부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분들을 대상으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한 번도 연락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지표의 개선점이나 아쉬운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피드백을 바탕으로 제가 따로 공부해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꼭 지표뿐만 아니라 알고 싶은 개념이 있다면 그 부분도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이 크게 올라서 불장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사실 현실적으로 보면 초보자분들은 불장일수록 돈을 더 많이 잃습니다. 조급해하지 마세요. 기회는 항상 있었고 우리가 그걸 알아볼 눈이 없었던 것 뿐입니다. 결국 자신의 눈과 시야를 키우는 것이 장기적으로 계좌를 우상향시키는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차트고릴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